안녕하세요 여러분, 일상의 행복입니다. 어, 지금 어, 급하게 좀 나오느라고 이제 촬영을 하는데, 아, 너무 정말 날씨가 좋네요. 그리고 정말 요즘에 감사한 게 저 하나만 열심히 하면은 어, 모든 것들이 좋아지고 잘 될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. 제 주변에 지인이 어, 최근에 어, 아파트 입주를 해가지고 되게 감격스럽다고 하는데, 그 서울에 있는 한 아파트인데 되게 일, 이억짜리가 아니잖아요. 그런 아파트인데 어, 오, 육 년 열심히 해가지고 거기에 입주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. 뭐 그런 거 보면은 뭐 저도 좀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그리고 요, 그리고 또 드는 생각이 어, 일희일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크게 보고 멀리 보는 게 효율적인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. 왜냐면 우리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이잖아요. 그니까 크게 보고 멀리 보는 게, 어, 그래서 조금 조그만한 사건들은 크게 에너지 쓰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확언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, 이십사 년 안에 월 천만 원 순수익 이뤘다. 이 번, 어, 나는 세상의 가치를 창출하는 유통업자다. 이로 인해 월 삼천만 원 순수익이 자연히 따라왔다. 삼 번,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스스로의 힘으로, 어, 모든 것을 일궈낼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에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